아이들이 가장 어려워하고 싫어하는 과목이 수학입니다. 그래서 수능을 포기하는 게 수포자라고 한다고 하는데 그때 그러니까 수학 포기자를 수포자라고 하는데 그 수능에서 수포자가 가장 먼저 나오기 시작한다고 합니다. 그걸 보면 우리 부모님들께서 굉장히 수학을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지만 사실 그분들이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것은 대학 입시에서 수학의 중요성, 수학 교과의 중요성이지 아이들이 그런 부모로부터 아, 수학이 정말 중요한 거구나, 그 진정한 수학의 중요성을 이렇게 느끼게 되는 건 아니라는 겁니다. 수학에 대한 지나친 강조, 그 다음에 반복, 또 선행학습을 너무 일찍부터 하다 보니까 이게 지금 몇 번째 듣는 이야기죠. 그래서 수학의 매력을 알기도 전에 아이들은 수학 불안, 수학 공포증 이런 걸 미리 경험하고 학교 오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잘하는 아이일지라도 좋아하지는 않는다는 거 굉장히 많이 경험했습니다. 생활 속에서 수학적으로 생각하는 습관, 그리고 수학사, 이 두 가지가 수학을 재미있게 느끼게 하는, 그렇게 수업하는 저의 두 가지 그 도구입니다. 수학 이외에 다른 학습을 할 수 있게 하는데 아까 도구 교과라고 말씀드렸죠. 그겁니다. 다른 학습 능력에도 영향을 미치고, 그다음에 새로운 지식을 습득하게 될 때 그 시점에 굉장히 많은 영향을 미치고, 그다음에 어떤 상황에서의 판단력, 아주 인간의 삶에서 광범위하게 영향을 미치게 된다는 겁니다. 아이가 그렇게 논리적 분석적 사고를 한다는 것은 이 모든 것에 영향을 미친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떠한 일을 하건 성취 수준이 달라진다는 겁니다. 지금 그 사교육, 많은 사교육 시장들에 이렇게 보면 광고문이 많죠. 버스를 타도 어딜 가도 이제 광고문이 있는데 거기에 당신 아이의 내신을 확실하게 올려드립니다. 이런 문구가 아니고 당신 아이를 수학을 좋아하게 만듭니다. 즐겁게 수학하게 합니다. 아이와 재미있게 노는 수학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런 광고문 거의 보셨나요? 저는 못 봤습니다. 예, 그 활동석 또 하나가 수학사를 가르치는 사교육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 두 가지가 수학에서 굉장히 중요하고 아이들을 수학 속으로 끌어들이는 굉장히 중요한 장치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은 사교육에서 해줄 수 없는 부분인데 그것을 통해서 아이들은 수학을 좋아하게 된다는 거죠. 그러나 무엇보다 수학을 잘하려면 뭐가 바탕이 돼야 된다? 언어에 대한 이해력이 바탕이 돼야 된다. 영어를 잘하려도 모국어에 대한 이해력이 바탕이 돼야 되고 수학을 잘하려도 언어에 대한 이해력이 바탕이 돼야 돼요. 그 기본이 되어 있지 않고서는 무엇인가를 잘하거나 좋아하기 힘들다는 거죠. 그래서 풍부한 독서가 초등학교, 중학교 시절 굉장히 중요합니다. 배우는 부모 밑에서, 무언가를 배우는 부모 밑에서 아이도 배우는 자세를 배우게 되는데 배우는 자세를 배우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부모가 해줄 수 있는 것은 사실 그겁니다. 인생에 대해서 호기심을 갖게 하고 끝없이 새로운 것을 책을 통해서건 뭘 통해서 배우고자 하는 의지를 갖게 하는 것인데 그때 관리자가 되지 마시고 스스로 배우는 기쁨을 느끼는 학생이 되셔야 된다는 겁니다. 강의를 맺겠습니다.